수익 낸 주식 또 먹기 에프알텍 유튜브 주식 하이에나. 에프알텍 차트를 보겠습니다. 한번 봤던 주식이라 간단하게 볼게요. 일봉을 볼 텐데요. 저희가 6월 21일 이날입니다. 수요일날 2580원에 매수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만에 10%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때 다 팔았죠. 근데 제가 갈 자리에서 못 오르면은 신저가를 갱신한다 그랬죠. 여기서 못 오르고 신저가를 8월 25일 날 갱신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쪽 구간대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일단 소화를 시키고요. 아직 덜 나온 매물들은 여기서 다시 한번 밑으로 털어가지고 실망 매물을 받아내는 거예요. 윗꼬리 다음에 아랫꼬리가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갱신된 저가는 찐 신저가의 확률이 높습니다. 항상 찐 신저가를 갱신하면 1차 목표가 10%보다 훨씬 많이 오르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게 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제가 리딩한 종목들 보시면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오늘 9월 5일 날 2330원에 들어갔는데요. 이게 2580원에 샀던 거에서 거의 10% 정도 차이 나죠. 그래서 10% 수익인 2580원부터 매도하시면 되고요. 2차 목표가가 3400원이었는데 2차 목표가 3400원까지 홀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거는 본인 판단하에 하셔야 됩니다. 자, 정리할게요. 에프알텍 23년 6월 21일 최초 매수했고요. 27일 1차 목표가 2835원 팔았었습니다. 23년 9월 5일 재매수를 2330원에 했고요. 이때 조정된 1차 목표가는 2580원이고 2차 목표가 3400원은 유효합니다. 주린이도 따라하기만 하면 10%씩 돈이 복사되는 최고의 주식 유튜브 채널 유튜브 주식 하이에나.